영호 씨.
어, 테너, 테너.
테너. 어느 사람일까?
영호님들께서 성악을 많이 부르셨잖아요.
어. 네.
그래서 먼저 O Sole Mio라고 하는 노래를.
어, 어 장기자랑부터 먼저.
Che bella cosa una giornata di sole, un'aria serena dopo una tempesta, quell'aria fresca pare già una festa. Che bella cosa una giornata di sole. Ma no tu sole, ma no tu sole, giù della e.
이러면 이제 우리 또 레전드 일기 영호 씨가 생각이 많이 나죠.
O sole, o sole mio, stan fronte a te, stan fronte a te.
어쩐지 목소리가.
성악가구나.
대박.
노래 먼저
성악가가 아닌데 만약에 저렇게 한 거면 대박인데.
직업을 아마 성악가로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니야?
경희대학교에서 경영학이랑 회계세무학 전공했습니다.
와. 반전이다.
<laughs> 네. 현재는 제약 지주사에서 아이알 하고 있어요.
오, 오, 그래서 나도.
Investor Relations라고 그 투자자들한테 회사를 설명하고 우리의 실적을 업데이트 갱신하고.
투자 특집이야?
쉽게 말해서 나이 궁금하시죠?
나이, 나이, 나이,
나이
궁금해요.
스물아홉 살입니다.
어리다, 어리다.
근데 제가 자부할 수 있는 거는 제 스물아홉 살 나이에도 불구하고 미래를 위해서 정말 차곡차곡 준비를 많이 해가고 있고 실제로 많이 쌓아가고 있어요. 제가 주식으로는 일억 약간 못 미치게 하고 있고 뭐 자동차 있고 전세금 쪽에도 제가 또 돈이 한 뭉텅이 들어가 있고
것 같아.
아, 전세도 있고.
저는 이제 자취하고 있습니다. 거주하는 곳은 경기도 성남시예요.
오.
일찍부터 독립을 해서 그 성남을 투자 목적으로 갔어요.
오.
대박.
이렇게 다방면으로 정말 계획적인 삶을 꾸려가고 있습니다.
와.
그 스물아홉에 저렇게 다방면으로 막 투자 쪽으로 예, 눈이 넓기가 쉽지가 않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예.
연애 스타일이 어떠세요?
저는 일단 밀당 안 해요.
아.
굳이 제가 밀당을 하면서까지 속 썩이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어, 속, 속,
네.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참하고 단아한 분 좋아합니다.
음.
그리고
그럼 여기 지금 마음에 드는 여성분이 있으실까요?
네, 일단은 사, 처음 인터뷰 때부터 좀 일관됐어요. 한 분과 계속 어, 완전 몰입해서 둘만의 시간을 가져서 얘기를 한번 우선 해보고 싶습니다. 한 분.
자녀 계획 생각해 보신 거 있어요?
저는 아이를 정말 좋아해요.
아.
그래서 저는 아이를 낳고 싶은데 일단 제 나이가 그래서 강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많이 낳을 수 있다? <laughs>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어, 뭐야, 리액션 귀여웠어.
생산력도 네, 강점인데 일단은 그것보다는 요새는 딩크를 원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아요.
일단은 둘이 같이.
딩크를 원하신다 그러면 저는 일단 시간이 많으니까
예.
좀 가져보고
같이 flex 하면서
어, flex도. 뭐야? 뭐 쓰는 거야?
근데 그래도 여자가 계속 딩크를 유지하고 싶다 하면?
Flex죠. 근데 그 정도 시점이 되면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을 만큼 그 사람이 너무 좋을 거예요.
어.
저는 정말 갖고 싶어요. 근데 그런 시점까지 가서 딩크를 원한다 하면 저는 그냥 그 상대방 편이에요.
어.
워낙 근데 갖고 싶을 것 같긴 해요. 계속 떠오르겠죠, 이렇게?
그래도 놓을 순 없고.
아.
갖고는 싶은데 이제 눈치는 보겠다라는 거지.
그치, 그치.
눈치 보겠다 이거죠. 예.
셰프.
우리 영철 씨는 뭐 하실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 외형은 직선형이지만 마음은 곡선형처럼 부드러운 남자 영철입니다.
어.
제 나이는요, 그 서른일곱 살, 네, 팔십육 년생입니다. 스무 살 때 얼굴 그대로고요. 아, 어, 저는 연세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하고 한화 글로벌에 입사해서 지금 구 년째 일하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네. 올해 과장 진급했고요. 네. <laughs>
과장이요.
아, 대기업 과장.
서른일곱에 과장이요. 탄탄합니다.
그러니까.
예.
그리고 제가 저를 좀 한 문장으로 표현하자면 새로운 분야에 좀 도전하고 좀 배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요. 저도 이제 가요제 같은 거 도전해서 이제 입상하기도 했고, 또 뮤지컬 공연을 좀 해보고 싶어서 직접 공연도 했었고, 그렇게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고 공부하는 걸 좋아했습니다.
어. 어머.
말춤 아니에요? <laughs> 싸이 노래 같은데?
오, 이 위 했어.
오, 이 위 했어.
한해 아나운서도 하고 끼쟁이네.
예.
끼쟁이야.
제가 원하는 이성상은 좀 밝고 긍정적이신 분이었으면 좋겠고 또 화목한 가정에서 좀 사랑 듬뿍 받고 크신 분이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이게 궁금합니다.
나는솔로 모범 답변이 있는 걸로 아는데
매뉴얼이야.
어, 사실 그 자녀 계획은 저 혼자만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아,
오, 식상하다.
네.
진짜로?
식상하다.
완전 바라는 게 있잖아요.
있네.
아, 진짜 진심은 어, 제 꿈이 정말 좋은 아빠가 되는 거기 때문에 또 아빠로서의 제 정체성도 한번 확인해보고 싶고 또 제가 요리도 좋아하고 애기도 워낙 좋아하니까 뭐 육아나 이런 부분은 제가 어- 어떻게 보면 도맡아 할 마음도 있습니다.
그런 거 말고.
네, 그래서 또 확실히
와.
좋네.
뭐 요리, 설거지 뭐, 뭐 안고 하면 되니까 네, 그런 것도.
근데 대기업 과장님 육아하기 쉽지 않을걸요. 네. 근데 그만큼 노력하겠다라는 거죠.
네.
또 올해 제가 과장을 진급했기 때문에 그 안식월이라고 해서 또 한 달 휴가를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한 시월쯤에 원래 미국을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뭐 혹시 잘 되는 분이 생기시면 뭐 잠깐 여행 일정을 맞춰서
어떻게 쓸까?
아,
좋네요.
갈 수도 있을 것 같고 신혼여행을 맞춰서 갈 수도 있을 것 같고
플랜이 좋아. 네.
오, 바로.
네, 너무 나갔나요? <laughs> 네, 하여튼 뭐 그런 많은 기대와 또 뭐 바람을 가지고 솔로 나라에 오게 됐습니다.
회사 위치는 어디에 있어요?
그 저는 그 지금 부산에서 왔습니다.
아.
네, 저는 지금 사무실은 부산에 있고
어, 네.
혹시라도 서울 근무를 하게 되실 그런 기회는 있나요?
뭐 장거리 연애나 뭐 그런 질문은 저도 예상을 했고 작년까지 서울에서 근무를 하- 했었습니다.
할 수 있지.
음.
작년까지 서울에서 근무를 했고 회사에 좀 양해를 구해서 충분히 이게 보직 변경은 가능한 포지션이고요.
음.
제가 또 가요제 얘기도 꺼냈다 보니까
아,
노래하시게.
안 하고 내려가기 좀 섭섭해서 저 혼자만 생각인가요?
아.
<laughs> 그럼 짧게 일, 짧게 일 절만 네, 하겠습니다.
아니요,
솔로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연애합시다.
개사에서. 예.
나는 솔로 버전으로.
예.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조금 처지긴 해요.
아니, 아니에요.
예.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좋네요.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새로운 사랑 찾겠다 말해요.
너무 잘 부른다.
맞네.
잘한다.
다들 끼쟁이시다.
아, 사람이 되게 좀 뭔가 선해 보여.
음.
진솔합니다.
네.
네.
아, 떨리네. 아, 일단 제가 이렇게 살면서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제 소개를 한 게 한 번도 없어요.
오.
그래서 되게 지금 긴장이 되고.
어, 진짜.
근데 좀 놀라운 게 제, 여기 이제 남성분들 중에 제가 어린 편이더라고요.
어. 어?
뭐야?
예, 형들이 많이 많이 계세요 여기 지금.
아, 진짜?
아니면
제가 팔십칠 년생이고요.
잘해.
아,
예, 서른여섯.
잘해라.
어, 일단 저는 고등학교까지는 한국에서 지냈고요.
어디?
고등학교까지
한국에서.
이제 저는 뉴욕에서 이제 학창 시절을 보냈습니다.
유학파.
그리고 이제 스물아홉 살 때, 음, 어, 떨려 이렇게.
떨지 마요.
떨지 마.
아, 리액션 좋아.
떨지 마. 괜찮아, 괜찮아.
어, 스물아홉 살 때 이제 한국으로 들어와서 음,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음. 아, 네, 맞췄어요.
그래서 지금 칠 년 차 사업가입니다.
아.
씨이오.
어떤 사업? 궁금해.
뭔데요?
어, 질문이 들어오겠죠? 오, 들어오네, 들어오네요.
음. 무슨 사업?
아, 사업 분야는
아.
음.
통신, 아이티, 엔터테인먼트, 에너지 쪽 이렇게 네 분야에서 하고 있고요.
오. 있어?
규모는 한 삼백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어제 많은
상철 flex.
Flex.
혹시 많이 바쁘시진 않으세요?
아, 되게 한가해서.
어.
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아, 여유가 진짜.
자세히 얘기해 주세요. 자세하게.
아, 제가 통신 출신이 아니에요.
자세하게.
통신 출신이 아니고 아이티 출신도 아니고 엔터테인먼트 출신도 아니고 에너지 출신도 아닙니다. 그냥 저는 경영을 하는 거고 있고 각자 대표들이 앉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그냥 회사를 갖고 있는 거지.
찐부자다, 찐부자.
사시는 곳.
어, 지금 논현동 살고 있습니다.
역시.
자가, 자가 한번 자가.
나도 살고
혼자 사시는 건지 아니면
네, 혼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음.
본가는 분당에.
그, 그 친구도 있잖아요.
예?
같이 사는 친구.
아, 리트리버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
아.
동거중.
이름이 뭐예요?
네, 한 마리 감자입니다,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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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감자네.
감자.
어머.
아, 귀여워.
닮았네, 상철 씨를.
네.
네.
성격.
어, 성격은 뭐 그냥 항상 그러려니 합니다, 제가.
아, 그러려니.
약간 웃음도 많고.
연애 스타일 어떠세요?
그냥 그러려니 해요, 항상. 그러려니 하고.
맞춰주는.
어, 예, 다 맞춰드립니다.
어, 남사친이랑 단둘이 술 먹고 온대요.
오, 오.
그러려니.
이, 이유가 있었겠죠, 분명히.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이유가
어, 이유가 있었겠지?
그리고 설명을 해줬겠죠?
단둘이
어.
단둘이 그럼 어디까지 가능한지 술자리, 영화, 카페, 식당.
신났어, 신났어.
뭐 그거는 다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진짜?
네. 미리 뭘 해주시겠죠?
무한 신뢰.
어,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어, 나는 저 거짓말이라고 생각해.
아, 그래요?
그리고 나는 관심이 관심이 없, 어, 안 받으면 또 좀 나한테 관심이 없나 생각할 것 같아.
그렇지. 어쨌건 지금 남자분들의 이제 자기소개가 끝이 났고 본인들의 직업과 여러 가지 또 가치관들이 공개가 됐습니다.
음.
해나 씨.
아 저는 광수 씨가 진짜 여, 너, 역시나 반전이었고 영철 씨도 되게 되게 듬직한 그런
네. 음.
음.
남성상이 될 남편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네.
한 자리에 각자 각자 열심히 이제 살고 일구어 놓은 게 보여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기분 좋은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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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